안녕하세요. 하루한권 독서법의 저자 나애정입니다. 예, 오늘이 2018년 9월 3일 월요일입니다. 예, 월요일은 좀 다른 요일에 비해서 부담이 되는데 일단 이제 그것을 생각하면서 제가 블로그를 오늘 아침에 하나 포스팅했습니다. 예, 제목은 두려움과 걱정은 지능과 상상력의 낭비이다. 예, 이런 제목으로 했는데 참고 도서는 할 엘로드의 미라클 모닝 입니다. 미라클 모닝을 거의 이제 10번, 한 11번 정도 촬영을 했고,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부분, 부록 부분을 제가 이제 다시 영상으로 포스팅도 하고 영상 촬영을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이런 두려움과 걱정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요. 자, 할 엘로드 미라클 모닝 부록편에 보면, 예, 할 엘로드가 자신의 확신의 말을 미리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 사람의 이제 그 명언을 참고를 하고, 그리고 자신의 확신의 말을 그 항목을 나눠서 여러 개를 정했어요. 여러 개를 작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쭉 보면은 <clears throat> 그 항목이 굉장히 많은데, 말씀드려볼게요. 예, 진정한 성공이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성공이란 뭐냐. 그 다음에 주요 목표, 그 다음에 그냥 목표, 예, 그리고 도약, 무한한 지혜, 경제적 풍요, 기부, 그 다음에 진정성, 생산성, 미라클 모닝, 미라클 모닝은 미라클 모닝 그 책 있잖아요. 그 책을 집필할 때 그 확신의 말로 사용한 것들에 대해서 적어놨더라고요. 그 다음에 강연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휴식과 이완, 돌아보기, 두려움과 걱정 극복하기, 여기 나오죠. 두려움과 걱정 극복하기. <clears throat> 이렇게 항목을 나누어서 확신의 말을 작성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제가 좀 참고가 될 만한 부분, 항목을 몇 가지 선택해서 포스팅을 했거든요. 자, 거기에서 포스팅한 내용은, 예, 제가 이렇게 한 거는 그 벤치마킹 아시죠? 예, 그 벤치마킹 하기 위해서, 예, 제가 그 할 엘로드의 확신의 말 여러 개 중에서 몇 가지를 선택해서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할 엘로드는 진정한 성공이란 뭐냐 이런 것을 이제 정리를 했는데, 할 엘로드가 생각하는 진정한 성공은 가족을 사랑하고 나의 일을 사랑하고 나의 목표대로 살며 모든 순간에 충실하고 매 순간에 감사하는 것. 이게 진정한 성공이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진정한 성공, 이거 이제 이 항목을 보면서 나도 진정한 성공이 뭔가 이제 생각을 해볼 계기가 되었죠. 예. 할 엘로드가 이제 정리해 놓은 이 내용도 좋기 때문에 요것을 그대로 이제 내 것으로 가져와도 될 것 같아요. 예, 내가 가족이 있으니까, 남편이 있고, 아들이 있고 딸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 그러니까 가족을 사랑하고 또 나의 일을 사랑하고, 나의 일이라 그러면은 제가 지금 보건교사잖아요. 예, 지금 휴직을 하고 있지만 보건교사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 학생들의 건강을 보호하고 건강을 유지 정진하는 그야말로 그런 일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또 사랑할 일이 있죠. 이제 제가 작가가 되었잖아요. 예, 원래 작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책을 써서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저희 경험과 노하우를 알려주고 또 이제 동기부여를 해서 그 사람들이 이제 저처럼 이제 책을 쓸 수도 있는 거고, 예, 여러 가지 좋은 영향을 끼치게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일들을 제가 사랑하고 또 나름대로 또 목표가 있어요. 지금 이제 살짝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애들 데리고 이제 세부를 갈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지금 제가 가장 젊을 때가 지금이잖아요. 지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안 그래도 나이가 많은 엄마인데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이제 애들을 데리고 해외에 한 6개월 정도 나갔다 올까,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순간에 충실하고, 예, 지금도 아주 충실하게 제가 아주 바쁘게 바쁘게 포스팅도 하고 영상도 찍고 독서도 하고, 예, 물론 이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서 그래요. 저는 오후에 이런 것들은 하면은 그만큼 퀄리티도 떨어지고 여러모로 제가 힘들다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걸 될 수 있으면 아침에 다 가장 이제 그 집중도 잘 되고 또 이제 결과도 좋을 수 있는 아침에 하자, 그런 기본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쁘게 이제 움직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주 순간순간에 충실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매 순간에 감사하는 거, 이게 좀 제가 약한 것 같아요. 예, 감사하는 마음, 이게 좀 약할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좀 생각을 하고 한번 실천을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할 엘로드의 진정한 성공, 그것이 이제 나의 진정한 성공과 비슷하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무한한 지혜에 대해서 얘기를 해놨어요.
이게 무한한 지혜는 무한한 지혜에 적극적으로 접속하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나의 육체적, 정신적, 정서적 한계로 인해 나의 사고하는 뇌는 지극히 제한적인 것을 기억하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그 있잖아요. 자기가 제일 옳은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 그는 좀 착각에 좀 빠져 있는 것 같은데, 자기 생각과 자기 말과 자기 행동이 옳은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분들은 스스로 이제 자기가 좀 부족한 것을 드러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책을 좀 많이 본다든가 이러면은 결코 이제 제가 그렇게 잘났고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아주 명석하고 지혜롭고 결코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한계가 있죠. 모든 부분에서 육체적으로도 한계, 정신적으로도 한계, 또 정서적으로도 한계예요. 아무리 성인이라도 어떤 밥을 제대로 못 먹는다 그러면 막 짜증을 내고 이런 감정의 노예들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라는 거는 누구나 이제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너무 자만하지 말고, 잘 됐을 때도 자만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만하지 말고 어떤 무한한 지혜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항상 겸손한 마음과 그것에 이제 자기가 이제 접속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것을 향해 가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자, 이런 마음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생산성이라는 항목을 들어서 이분이 해놓은 말은 생산성이 극대화를 위해 60분마다 할 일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3시간 아니면 5시간 혹은 반나절 동안 하나의 활동 프로젝트에만 집중하도록 스케줄을 짠다. 이것이 나의 기본 방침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이 많이 되는 부분도 있고 사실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분명히 생산성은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 일을 3시간 아니면 5시간 하면은. 예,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워밍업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완전히 집중하기까지 필요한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 시간을 여러 번에 쪼개면은 여러 번에 쪼갠 만큼 그 워밍업이 시간이 많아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집중도 있게 이렇게 일을 해내기에는 여러 개를 하면은 그만큼 투자 시간이 적어지고 좀 생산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어떤 책을 쓸 때 목차를 만들어요.
그 목차를 만들려면은 이제 이 목차를 만드는 원칙이나 규칙이나 뭐 전반적인 뭐 주의할 사항, 뭐 목차를 만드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리마인드를 하고 이제 그 작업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 번을 짜게서 하면은 그만큼 이제 다시 그 데우는 작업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생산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 또 한편으로는 이게 힘들다는 게 우리가 이제 생활하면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특히 직장인 같은 경우에 그 한 가지 일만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뭐 직장을 안 다니고 있더라도 이렇게 올인해서 어떻게 보면 3시간 아니면 5시간이면 굉장히 올인할 수 있는 긴 시간이거든요. 그런 시간이 그렇게 주어지지 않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근데 저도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일은 이렇게 해야지 생산적이라는 걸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목으로 다른 두려움과 걱정 극복하기 이 부분이 있는데, 예, 두려움과 걱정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걸 소용이 없는데 왜 사람들은 맨날 두려워하고 걱정을 하고, 예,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할까요? 예. 그 인간의 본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보호하는 심리일 수도 있는데, 그 이제 엄밀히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런 두려움 걱정보다는 차라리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더 큰 에너지를 이제 뿜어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할 때는 이런 감정들이 이렇게 쌓여 있으면 새로운 도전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세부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주변에서 대단하다, 아, 어떻게 뭐 그렇게 가려고 그러냐, 영어를 잘하냐, 뭐, 너 현지에 누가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것도 없고 영어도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생각하려고요. 그냥 제가 가장 젊었을 때 아이들과 해외에서 살아보고 영어도 배우고 이제 색다른 경험을 해보자. 이것만 생각하기로 했어요. 예, 그런 것처럼 이제 두려움과 걱정은 멀리 떨쳐버리고, 예, 내가 진짜 꼭 해야 되는 거, 그것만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또 10분이 지났는데, 예, 여기까지 하고, 오늘 월요일이지만, 예, 월요병 없이, 예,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며, 예, 최소 1시간 독서 아시죠? 예, 최소 1시간 독서 응원드립니다. 이상입니다.